안녕하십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절친입니다.
부부입니다.
뭔가 어색어색하네요.
힘듭니다.
<laughs> 네. 네, 저희는 작은 결혼식을 올리고 그 결혼식이 들어간 비용으로 1년 동안 세계 여행을 하고 왔습니다. 1년 동안 배낭을 메고 다녔는데요. 한국으로 돌아와서 짐을 풀고 정리를 하다 보니까 정말 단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던 물건을 들고 다녔더라고요. 거기에 사실 정말 적잖이 충격을 받고 미니멀 라이프로 삶의 방향성을 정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자, 그 이후로 미니멀리스트로 살아온 지 3년 차 되는 부부이고요. 둘이서 이렇게 알콩달콩 잘 살려고 했는데 2년 전에 아기가 생겼죠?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아기가 생기고 이제 벌써 16개월이 되었는데요.
음.
아기가 생기기 전에 저희가 이제 미니멀 라이프를 추구하면서 저도 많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잘 따라갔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아기가 생기니까 준비해야 될 것부터 해서 아기 용품들, 넘쳐나는 육아템들, 솔직히 미니멀 라이프에 자신이 확 떨어졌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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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많이 고민을 했어요. 어떻게 고민을 했을까요, 저희가?
음. <laughs> 진짜 미니멀 육아는 그때부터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그죠?
네, 맞아요. 너무 많아요, 아이템이.
네. 저희가 사실 아이에게 줄 수 있는 게 부와 명성 둘 다 없어요. <laughs> 줄 수 있는 게 없고 같이 함께 놀고 같이 이렇게 이제 몸을 부딪히면서 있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저희가 블로그를 같이 하고 있는데요.
네.
블로그에 막 하소연을 했어요. 아, 국민육아템 그거 다 필요합니까? 아니면 출산 준비 리스트를 뽑아보면요. 정말 그 엑셀 파일로 진짜 한 10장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만큼 출산 준비를 하지 않으면 아이는 태어나지 않는 겁니까? <laughs> 이웃님들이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아니, 이미 다 키워보니까 그런 국민육아템 없어도 되더라. 그리고 출산 준비물 차차 아기 키워가면서 필요한 걸 사도 되더라. 근데 그전에는요, 맘카페던 아니면 주변의 지인이던 그런 말 해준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서 정말 이대로 가다가는 좀 끌려갈 수밖에 없겠다. 미니멀 육아는 힘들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블로그 이웃님의 댓글 그리고 이미 아이를 키우신 선배 육아맘님들의 어떤 응원과 지지를 받아서 이제 굳건히 흔들지 않고 미니멀 육아로 아이를 좀 키워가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부와 명성 이제 줄 게 없잖아요. 그래서 아이와 어떻게 하면 좀 더 끈끈하고 좀 유대감을 가질 수 있을까 생각한 어떤 고민한 결과 끝에 이제 아빠 육아휴직을 했죠.
네, 맞습니다.
네.
저는 이제 아이랑 좀 더 많은 시간을 가져야겠다, 많이 부딪혀야겠다 라는 생각을 해서 바로 육아휴직을 신청하게 되었고요.
네.
5개월 동안 제가 주 양육자로서 아이의 모든 부분을 케어했고요.
특히 잘하는 게 있죠?
이제는 잘하는 것보다는 저랑은 더 잘 자고 잘 때, 그리고 목욕을 무조건 제가 시키고 있고요.
맞아요.
그래서 유식도 제가 만든 걸 잘 먹고,
같이 맞아요.
지금 저도 주 양육자로서 아직도 변함없이 잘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죠?
진짜 멋진 아빠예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진짜 많은 분들이 미니멀 육아하면요, 샤랄라 정말 장난감 하나 없이 먼지 하나 없이 잘 꾸며진 넓은 집에 거기서 아이를 정말 티끌 하나 없이 키우는 게 미니멀 육아인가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물론 그분도 미니멀 육아를 하고 계신 게 맞을 거고요. 근데 저희는 현재 30년 된 19평 아파트에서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사실 공간이 그렇게 넓지 않다 보니까요, 정말 모든 곳들을 다 개방을 하고 아이가 장난감처럼 만지고 뛰고 가지고 놀 수 있게 해주는 게 이제 아이를 지금 16개월 키우다 보니까 노하우가 생겼거든요. 이제 그런 노하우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아직 부족하지만 유튜브를 시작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정말 장난감 없이 아이랑 어떻게 생으로 갖고 <laughs> 같이 노는지.
<laughs> 네.
네. 그리고 또 요즘 저희가 관심 있는 게요, 이제 미래의 아이들에게 줄 수 있는 건 깨끗한 환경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제로 웨이스트나 그리고 플라스틱 프리 같은 그런 실천도 같이 아이와 함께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많이 공유하고 또 지지해 주신다면 또 용기 내서 계속 촬영을 해서 올려볼까 합니다. 네, 그러면 네, 네, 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부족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해서 많은 정보, 많은 영상 올려서, 그리고 저희가 블로그도 있으니까 같이 올릴 거예요.
네.
그래서 블로그도 많이 찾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절친부부 화이팅, 미니멀육아 화이팅하고 끝날까요? <laughs> 얼른 빨리 끝내버릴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절친부부 화이팅, 미니멀 육아도 화이팅!
화이팅! 미니멀 육아 화이팅! 하나, 둘.
네.
아, 이게
중간.